오늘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 빛 가운데 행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어, 새해가 돼서 참 시간이 빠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얼마 전에 저희가 성탄절이 있었습니다. 이 성탄절이 되면 저희가 이제 교회에서 여러 가지 행사들도 하지만은 아이들이 성탄절이 되면 어, 부모에게 기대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선물을 받기를 기대하는 거죠. 그래서 예전에는요, 부모님이 무엇을 선물을 줄까 이렇게 이제 기대를 했다면요, 요즘에는요, 이 위시 리스트 해가지고 본인들이 그 선물을 받고 싶은 거를 기록을 해가지고 어, 이 엄마 아빠한테 갖다 줍니다. 이제 카톡으로도 보내고요, 문에도 붙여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페이퍼로도 줍니다. 그리고 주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반복해서 이 세뇌를 시켜요. 나는 이것도 갖고 싶고 저것도 갖고 싶고. 예전에는 성탄절 선물하면 아, 이거 하나 사주면 되겠지 이렇게 생각했었는데요. 이 리스트가요, 리스트다 보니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십 번 막 이렇게. 그러면 고민하게 되죠. 이걸 어떡하지? 이렇게 고민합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은 부모님의 그 상황, 엄마 아빠의 상황이 어떻든지 간에 신경 쓰지 않고요, 본인들이 부모님한테 받고 싶은 것을요, 기록해가지고 달라고 요구하는 것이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사줘야 됩니다. <laughs> 사줘야 되죠. 이 생일이 되면요, 아이들이 생일 파티도 하지만은 이 부모와 그 데이트를 하자고 그래요. 그러니까 저는 아빠니까요. 아빠하고 데이트를 자꾸 하자고 그래요. 아빠가 좋아서 데이트하자고 그럴까요? 그런 거 아니죠. 아빠랑 데이트 나가면 자기가 먹고 싶은 거 아빠가 다 사주고, 자기가 사고 싶은 거 아빠가 다 사줘야 하니까 무조건 데이트하자고 그럽니다. 그러면요, 제가 이제 끌려 나가잖아요. 끌려 나가면 아이들이 요구할 때 어떻게 합니까? 사줘야죠. 맛있는 것도 사주고, 또 생일이니까 어, 분위기 있는 데도 데려가고, 또 원하는 것을 또 사주기도 해야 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이 어떤 아이들은요, 공부하는데요, 자기가 시험이 내일인데 공부 안 하다가 밤새겠다고 공부하다가 갑자기 그런 요청을 합니다. 밤 늦었는데 아빠 나 두 시간만 자고 일어날게, 그때 깨줘. 그렇게 요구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전 어떻게 해요? 그 두 시간 동안 잠도 못 자고요, 새벽까지 멀뚱멀뚱 깨어 있어야 되는 거죠. 근데 아이가 요청하면 제가 들어줘야 하는 것입니다. 아이들은요, 부모의 사정을 전혀 고려하지 않습니다. 그냥 본인들이 원하는 것을요, 달라고 하는 것이 아이들입니다.
그런데 그 아이를 대놓고 이유를 설명하면서 안 돼 라고 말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아이들이 와서 요청하고 또 요청하면 귀 기울여 들었다가 그것을 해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이들이 나를 믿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아이들이요, 분명히 우리 아빠 엄마는 해줄 거야. 왜냐하면 나를 사랑하니까. 이렇게 믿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안 해주면요, 아, 엄마 아빠가 나를 향한 사랑이 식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해주는 거죠. 아이들이 뭔가 요청할 때요, 그냥 그것만 갖고 싶은 것 같지만요, 이 아이들이 원하는 것은요, 뭔가 이렇게 전달해 주면서요, 거기에 그 사랑의 소스를 듬뿍 발라가지고 주기를 원하는 거예요. 이게 받긴 받았는데 기분 나쁘게 받았다. 그럼 아이들도 싫어요. 근데 요청을 들었을 때 엄마 아빠가 아 그래? 내가 너한테 해주지. 너무너무 해주고 싶었어. 이런 자세를 딱 해주잖아요. 그러면 아이들이요, 행복해 합니다. 그게 아이들이죠. 부모는 그 사랑 때문에 아이들이 원하는 것을 다 해주고 싶은 것이고, 그 부모도요, 그 사랑을 주고 나면 되게 행복하고, 아이도 여러 가지 과정을 통해서 부모의 사랑을 받았다라고 할 때 너무 행복한 거죠. 그 사랑이 그리워서 또 요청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사랑이라는 것은요, 일방적인 것은 아니잖아요. 사랑은요. 그러니까 주는 게 있으면 오는 것도 있어야 되는 거죠. 부모가 자녀를 사랑했을 때 이게 뭔가 이렇게 줬을 때요, 이 자녀들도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뭐 때로는 자녀들이 작은 선물을 만들어서 부모에게 줄 수도 있죠. 그렇게 하면 사랑을 전달할 수도 있겠죠. 또 한 측면에서는요, 부모한테요, 아빠 사랑해 이렇게 한마디 툭 던져주는 것도 굉장히 큰 의미가 있을 수 있겠죠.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그 다음 단계가 있다면요, 부모의 사랑을 자녀가 받았을 때 이 자녀가 부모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더 잘 성장하는 게 부모에게는 큰 기쁨이 되는 거예요. 선물을 돌려주지 않아도, 다시 주지 않아도, 사랑한다고 말하지 않아도 부모, 자녀들이 부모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그 안에서 잘 성장할 수 있다면 그것이 부모의 큰 기쁨이 되는 것이죠. 신앙생활도 이와 같은 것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부터 삼 장까지 보면 거기에 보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나와요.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는지, 하나님께서 무엇으로 우리에게 그 사랑을 보여주셨는지, 그 사랑을 확증하셨는지 에베소서 일 장부터 삼 장까지 길게 나옵니다.
그래서요, 바울은 그 하나님의 사랑을 설명하다가 중간중간 기도합니다. 에베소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요청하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 그 사랑을 가신 하나님은 내가 기도하면 분명히 내 기도를 또 들어주실 것입니다. 기대하는 마음으로 바울은 기도하는 것이죠. 요청을 해야죠. 하나님의 사랑을 여러 가지 것들로 받으면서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치 아이들이 아까 전에 성탄절에 선물을 사달라고 요청하는 것처럼 말이죠. 그리스도인이, 성도가 가지고 있는 특권이 있다면 바로 그것은 요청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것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시라는 것을 확신을 갖고요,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하셨어요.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사랑하는 자녀에게 뭐든지 채워주십니다. 그런데요, 그것만으로 끝나면 안 돼요. 기도하고 요청하고 하나님 날 도와주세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사랑을 덧입는 것이 중요한데 그 다음 단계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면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행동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 장 일 절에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다시 읽어볼게요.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 하나님을 본받아서 행동하라. 하나님의 이미지대로 살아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요, 저희를 만드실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셔서 그 형상의 모습대로 저희가 살아가는 것을 너무나 기뻐하셨어요. 그래서 창세기 보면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일을 시키시고 어떻게 하나 이렇게 보셨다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아, 나를 닮, 닮아서 그렇게 행동하는구나. 나를 닮아서 이렇게 지혜롭게 하는구나. 이렇게 성장해 나가는구나 라는 것을 볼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것이죠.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저희가 하나님 앞에 사랑을 고백할 때에 입으로 고백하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살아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일일 텐데, 그것이 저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여러분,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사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바로 거룩해지고 성숙해지는 것이에요. 거룩해지고 성숙해지는 그 첫 번째 비결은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요, 이 땅이 범죄한 이후에 하나님이 싫어하는 일들이 있어요. 그것이 우리 주변에 막 널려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하지 않는 거예요. 만약에 모든 사람이 다 한다 할지라도요, 나는 그것을 하지 않는 것이에요. 그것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야 될 방법 중에 하나인 것이죠. 그래서 삼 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사 절에 보면요, 더 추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들이요, 어떻게 보면 품위와 굉장히 관련되어져 있습니다. 이게 딱 듣기만 해도 좀 불편하잖아요. 음행? 아, 좀 이상해. 더러운 것? 탐욕? 아, 그런 것들은 나한테 가까이 하고 싶지 않아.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 아, 난 거기 어, 어울리고 싶지 않아. 이렇게 저희가 표현을 하지만요, 사실 이런 것이요, 우리 삶 가운데, 문화 가운데 정말 깔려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날 이 시대를 보면요, 이러한 세대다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저 즐거운, 즐기기 위해서 재미로 이런 것들을 아무렇지도 않게 행해 나가는 그러한 시대다라고도 저희가 말할 수 있습니다. 음행. 오늘날의 시대를 보면 확실하게 음란한 세대다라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더러운 것. 이 사람들이 돈이 나면요, 정말 더럽고 추잡한 일도 아무렇지도 않게 합니다. 이 윤리라는 그 기본 개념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날은요, 윤리나 도덕이 돈 앞에 무너지는 그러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윤리와 도덕이요, 별로 중요하지 않는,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라면 별로 중요하지 않은 그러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탐욕. 끝없이 광고를 통해서 부추기고 서로 비교를 시키면서 탐욕을 일으킵니다. 계속 소비하도록 탐욕을 일으키는 그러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에 저희가 발을 탁 집어넣으면요, 재미도 있고 흥미롭기도 하고 그런 것 아니겠어요?
이 세상 가운데 저희가 살고 있는데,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는 전혀 그렇지 않아 라고 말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더 나아가서요, 여러 가지 말들, 누추함이라는 이 표현이요, 아주 더럽고 추잡한 말들이라고 어, 표현하고 있더라고요. 또 어리석은 말, 희롱의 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말을요, 가려서 하라는 거죠. 그런데 저희는 정화 없이 그냥 말을 툭툭 던져버립니다. 그냥 생각나는 대로 막 말하고 잊어버립니다. 그런데 말의 힘은 너무나 무서운 거예요. 말의 힘은요, 파괴력이 있는 것입니다. 말이요, 모든 것을 엉망진창으로 만들고 맙니다. 그런데 별로 의식하지 않고 살아갑니다. 우리가 의식하지 않으면요, 저희는 저희도 모르게 이러한 것들을 행하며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이중적인 모습을 가지게 되는 거죠. 교회에 나와서 성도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옷을 잘 입고 딱 앉아 있다가 밖으로 나가면 아무 생각 없이 이 안에서 헤엄치고 있는, 내 몸에 더러운 찌끼들이 잔뜩 묻었는지도 모르고 그래서 헤엄치다가 겉옷만 이렇게 입고 교회에 들어오는 그런 이중적인 모습을 가지고 저희가 살아갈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 세대를 저희가 살아가기 때문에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가요, 아닌 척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딜을 하려고 하는 경향도 있어요. 하나님, 이거는 좀만 이렇게 다른 모습으로 하면 안 될까요? 이거는 요만큼만 이 시대가 그런데 어떡합니까? 이 정도만 하면 안 될까요? 하면서 하나님과 딜을 해 나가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삼 절에 보니까요, 단호하게 얘기합니다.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깜짝 놀라는 말이죠. 저는 거기서 조금만 발 담그고 있으면 안 될까요? 이렇게 요청하는데요, 하나님께서는요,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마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 절에 보면요, 더 강력하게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도 이것을 정령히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한다까지 어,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 시민권을 얻어야 되는데 이 자격이 안 된다라고 경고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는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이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닮아가는 사람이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필요한 가장 귀한 것을 선물로 주시기로 작정하시고 여러분들에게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선물을 받아야 되는데 저희가 더러운 것을 손에 가득 들고 있어서 그 선물을 받을 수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요, 그것을 제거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닮으라는 것은요, 내 손에 묻어있는 그 더러운 것들을요, 흔적도 없이 닦아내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닦아내려고 애를 쓸 때마다 성령께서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거룩하게 바꿔나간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 땅에서 완전히 우리가 깨끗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알기 때문에 이제는 그렇게 살려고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저희가 경험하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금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자신에게 명령을 해야 됩니다. 저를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죄는 그 모양도 버리고, 별 자신이 없어 보이는데요. <laughs> 자, 다시 한번 따라할게요. 죄는 그 모양도 버리고 이 이름도 부르지 마라. 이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살짝 살짝 내가 담그고 있을 때 이것을 선포하면서 모양도 버리고 이름도 부르지 말아야지 하면서 다리를 탁 빼내는, 빼내야 되는 거죠. 결단해야 되는 거죠. 결단하지 않으면 빠져나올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 신년을 맞아서 그런 결단을 하고 정말 하나님의 사랑받는 그런 자녀같이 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것이 한 가지는 이 땅에 있는 죄로부터 자기를 빠져나오게 하는 그러한 작업이라면, 다른 한 가지는 더 적극적인 것입니다. 이 절에 보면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랑 가운데서 walk in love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 사랑 안에서 행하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제는요, 죄 가운데서 빠져나온 것뿐만 아니라 죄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다가가는 것입니다. 뭘 가지고요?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지고 다가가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약간 겁이 나잖아요. 아, 내가 방금 전까지 아, 저 틈에 껴가지고 막 더러워지고 하나님을 멀리하고 막 이런 상태였는데, 아, 내가 간신히 발 빼고 나왔는데 다시 그들에게 가까이 가는 것이 사실 좀 겁이 나잖아요. 근데 무엇을 가지고요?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지고.
이제 내가 예수님을 온전히 의뢰하면서 나아갈 때 어떤 변화가 있는지 팔 절 말씀에 보면 더 그 구체적으로 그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비유하고 있는데요. 빛이라는 단어를 통해서 비유해 주고 있습니다. 팔 절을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지고 있는 성도는요, 뭐라고요? 빛이다라는 것이죠. 빛은 뭡니까? 어두움을 밝히는 게 빛인 거죠. 빛은 뭡니까? 어두움에 들어가면 자연스럽게 어두움이 사라지는 것이죠. 이게 놀라운 역사입니다. 성도가 해야 될 일은 바로 그거예요. 정말 내가 확신을 가지고 내가 빛이라는 것을 알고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라는 것을 알고, 그리고 이제는 저 어두움 가운데 발을 디디면 우리는 발만 디뎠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저 어두움, 어두움을 물러가게 해 주신다는 것이죠. 이 빛이 비춰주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빛이 비춰지지 않으면요, 잘 구분하지를 못해요. 어둑어둑한 곳에서는요, 잘 구분하지 못해요. 예전에 제가 청년부 수련회를 갔었는데 그날 저희가 좀 늦게 도착했어요. 그래서 되게 어둑어둑해진 시간이었어요. 근데 밖에가 너무 추우니까요, 빨리 다 들어가라 해서 청년들 한 두 명만 밖에서 그릴에서 고기를 굽거든요. 근데 고기를 굽다가 어두워졌어요. 이제 거의 잘 보이지 않게 어두워진 거죠. 그래서 고기를 구워서 안에다가 들여 보냈거든요. 근데 자꾸 고기가 다시 더 구워달라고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구워주다가 무슨 일인가 해서 들어가 보니까 고기가 겉에는 다 타고 속에는 안 익었더라고요. 이 깜깜하니까 잘 구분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근데 거기다가 빛을 비추면 정확하게 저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성도는요, 세상 가운데 빛을 비춰서요, 뭐가 옳은 것인지 틀린 것인지 구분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구절 말씀에 보면 어떤 빛을 비치냐, 하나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빛의 열매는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다, 이렇게 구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지고 세상을 비춰 나갈 때 그 결실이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 세 가지 면이 세상을 밝게 비춰준다는 것입니다. 이 착하다는 것은요, good이라는 단어. 반대는 뭐죠? 배드. 그죠? 그 나쁜 세상을요, 이 good한 선한 행실로 바꿔 나갈 수 있다는 거죠. 마치 이런 것 아니겠어요? 막 지저분하고 어지러, 어지럽혀져 있고 이렇게 집에 어느 집에 갔는데 막 엉망이에요. 근데 그 안에 있는 사람은요, 그것이 엉망이지도 못하고 그냥 살아갑니다. 막 물건이 던져져 있고 쓰레기가 떨어져 있는데도요, 그 안에 살던 사람인 게 습관되어 있는 사람은요, 그걸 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가서 선한 행위로 그것을 깨끗하게 정리를 해줬다고 생각해봐요. 그럼요, 여러분들 경험해봤는지 모르겠는데요, 집이 막 지저분하다가요, 한번 깨끗하게 정리하잖아요. 그러면 기분이 되게 좋아요. 아, 그리고 나도 아, 이제 계속 이렇게 깨끗하게 살아야 되지, 이런 마음이 들거든요. 배드한, 정말 좋지 않은 어두운 이 세상 가운데 저희가 선한 행위로, 선함으로 행할 때 그 어두운 곳이 밝게 바뀌어져 나간다. 선한 일을 행해 나가는 것입니다. 옆에 있는 사람이 조금 좋지 않게 행동한다고 했을 때 그리스도인들은요, 그것을 지적하면서 넌 왜 그러니? 이러고만 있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내가 적극적으로 나타, 나가서, 나서서 선한 행위를 통해 거기를 변화시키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인 거죠. 의로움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의로움. 의로움의 반대는요, 잘못된 것이죠. 이렇게 벽이 있는데요, 이 벽을 이제 드릴로 뚫으려고 이렇게 한단 말이죠. 근데 이 드릴의 종류가 다양해요. 그래서 이 벽이요, 나무로 된 벽도 있을 수 있고 콘크리트로 된 벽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나무 드릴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데 이 마, 나무 드릴 핀으로 이거를 뚫잖아요. 아무리 힘을 주고 애를 써도요, 잘 이게 뚫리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콘크리트 벽에 적합한 콘크리트 드릴 빗을 사용하잖아요. 그럼 쉽게 뚫려 나가는 거죠. 만약에 잘못된 것을 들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에게 바른 것을 알려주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하는 것이죠. 잘못된 진리를 쫓아서 절망을 향해 나아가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해서 생명으로 인도하는 것이 바로 성도의 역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진실된 것으로 라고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진실함으로. 이 진실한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성도는요, 진실해야 되는 거예요. 사단은요, 사람들을 속이는 데 있어서 가장 강력한 무기가 바로 거짓이라는 거예요. 거짓. 거짓으로 사람들을 헷갈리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흐릿하게 만드는 것이 사단의 전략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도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이렇게 만드는 것이죠. 그때 성도는요, 그 가운데 진리를 드러내고 정직함을 통해 가지고 그 혼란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바른 길을 제시해 주는 것이 바로 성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증거해서 얻어야 되는 결실들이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해 나가야 되는데요. 의롭고 진실되고 착하게 이렇게 해 나가야 되는데 사실 이게 적용하는 것이 간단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적용해 나갈 것인가. 그래서 십이 절에 다음과 같이 이것을 적용하는 방법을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십이 절에 보면요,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생각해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요, 어떻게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인가 생각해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은요, 늘 생각해야 돼요. 늘. 그냥 하나님 뜻을 알길 원합니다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요, 우리의 삶의 태도를 바꾸기 위해서 너희가 생각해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가르쳐 주실 수 있지만요, 우리가 생각해서 우리가 변화, 변화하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에요. 마치 자녀들이요, 부모의 뜻에 합당하게 행하면 자녀들이 기뻐하는 것처럼 말, 말이죠. 저희한테 그걸 요구하는 것입니다. 생각하라, 생각하라. 나를 스스로 비춰보면서 내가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인지 생각하라 라고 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처럼 행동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이렇게 사랑합니다 고백하고 기도하는 것, 요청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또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가 죄로부터 우리 결단해서 죄를 쳐다도 보지 말고, 이젠 죄를 부르지도 말고 죄로부터 나오는 것, 죄의 습관을 끊어버리는 것, 이것이 또 중요하고, 더 나아가서 이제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어두움을 물리치는 빛의 자녀로 사는 것이 저에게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매일매일 이천이십오 년도 살아가면서 이제는 이 권한, 이 자리, 하나님의 사랑받은 자로서의 그 위치에서 넘어지지 않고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